요한일서 사 장 십칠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룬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의 어떠하심과 같이 우리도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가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피조물입니다. 그리고 창조주 하나님입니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창조주는 아무것도 부족한 것이 없으신 분이시고 스스로 계신 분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피조물들을 굳이 창조하실 이유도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인생들이 오해를 합니다. 자기들이 참으로 대단한 존재나 되는 것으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고 특히 종교 안에 들어와서 택함이라는 단어를 듣는 것으로 더욱 그렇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왜 멸망을 당했는가를 그리고 자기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는가 하면 바로 그 택함이라는 대단한 자존감이 그들에게 있었고 스스로 멸망의 길로 가고 말았습니다. 저 우주를 보시기 바랍니다. 아니, 이 태양계 안에서만 해도 우리 지구는 그저 작고 푸른 점에 불과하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이라면 저 우주를 한 번이라도 생각을 하고 있다면 자기 존재가 얼마나 미약한가를 깨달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저 맹목적으로 성경의 문자를 보고 있고 그런 그들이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너무 모릅니다. 그리고 성경이 무엇을 말씀을 하고 있는지를 모르고 있습니다. 그런 인생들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입니까? 가인의 제사를 드리는 일 밖에는 없다는 것을 우리는 바로 알고 있어야 하고 이스라엘이 그렇게 율법의 행위에 빠져 자기를 나타내고 우상을 숭배를 하는 일을 하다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주의 말씀을 하셨지만 깨닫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구원은 감히 표현할 수 없는 일입니다. 아니, 우리 인생으로는 입에 담기조차 어려운 말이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말씀을 하고 있고 사도 요한은 그래서 은혜 위에 은혜라고 그 은혜를 우리 인생의 언어로 표현할 수 없다는 의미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지는 영생이라는 말씀입니다. 제가 표현을 하는 것도 한계가 있습니다. 아니, 아주 조금 그저 희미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희미한 것도 종교 안에 있는 사람들은 깨닫지를 못하고 이 세상에서 종교인으로 부자가 되어서 연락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구원이 무엇입니까? 그것에 대해서 알고 있는 사람이 지금 이 시대 종교 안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저는 아직까지 이 구원에 대해서 알고 있는 사람을 못 만났습니다. 그들이 말을 하는 구원은 이 세상 사람들도 그러니까 이 세상에 있는 어느 종교에서나 이야기를 하는 그런 구원에 불과하다는 것을 바로 깨달아야 합니다. 불교도 말을 합니다. 윤회를 하다가 업을 쌓고 쌓다가 결국에는 극락으로 들어가는 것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모르겠습니다. 힌두교는 저도 그들의 사상을 거의 접해보지를 않아서 모르겠지만 그들 역시 내세를 이야기를 하는 것으로 알고 있고 불교에서 말을 하는 것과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슬람입니다. 역시 이방의 종교에서 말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잘 믿어서 천국에 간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극단적인 사람들은 자기들의 교리에서 정하는 행위를 잘해야 천국에 간다는 사상이 강하게 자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종교가 다 그렇게 내세를 이야기를 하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의 생각도 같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성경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바로 깨달아야 합니다. 그런 인생들의 이성으로는 성경을 아무리 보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 없다는 것을 먼저 깨달아야 합니다. 분명히 성경을 보면 그 마지막을 하나님 나라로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을 누구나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천국에 간다고 막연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을 그러니까 당신이 지으신 피조물을 얼마나 사랑하시는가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사랑의 정점이 바로 생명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 생명은 우리 피조물의 생명을 말씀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요한일서를 시작하면서 사도 요한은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 우리가 들은 바여 본 바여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생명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유일하신 하나님이시고 생명의 원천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피조물과 같이 죽는 생명이 아니라 영원히 죽지 않는 생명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고 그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셔서 구속을 이루셨다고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피조물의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생명은 한번 죽는 것이 정해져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고 죽으면 그것으로 썩어 없어지고 티끌이 되어 사라지고 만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썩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영원한 생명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얻게 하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보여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천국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알고 있는 그런 천국이 절대로 아닙니다. 그리고 종교에서 말을 하는 영생과는 전혀 다르다는 것을 바로 깨달아야 합니다. 성경은 이 태초에 있는 생명을 얻게 하심으로 해서 그 거룩한 생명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고 벌레 같고 구더기 같은 우리 인생들에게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을 얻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칠 절입니다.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룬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의 어떠하심과 같이 우리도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새 번역을 보겠습니다. 사랑이 우리에게서 완성되었다는 사실은 이 점에 있으니 곧 우리로 하여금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담대해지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사신 대로 또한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렇게 살기 때문입니다. 생명입니다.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을 모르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말을 한다는 그 자체가 모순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이방의 종교는 이 생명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그런 그들이 종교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것이 아니라 평생을 악한 일만 하다가 결국에는 주님의 말씀과 같이 버림을 받아 바깥 어두운 곳에 쫓겨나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가를 새번역에서는 그래서 우리가 쉽게 알 수 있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사랑이 우리에게서 완성이 되었다는 사실을 말씀을 하고 있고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태초에 있는 생명을 얻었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영원한 생명입니다. 우리 성도는 이 생명을 얻은 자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서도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을 양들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사랑이 완성이 되었다는 것을 한글개역 성경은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아니, 종교인들에게는 오히려 싫어하는 말씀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이 세상에서 한 일을 가지고 그 생명으로 하나님 나라에 가기를 원하기 때문에 싫어하겠지만 우리 성도는 진리로 인도하심을 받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상상할 수 없는 놀라움을 갖게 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입니다. 어느 종교에서도 이 생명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직 성경에서만 이 생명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고 그 생명으로 부활을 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구속을 이루심으로 해서 사랑이 우리에게서 온전히 이루어짐으로 해서 생명을 얻은 자 되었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심판입니다. 요한계시록을 보면 이전 땅과 이전 하늘은 없어졌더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창조된 세상은 다 없어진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새 하늘과 새 땅을 말씀을 하고 있고 하나님께로서 새 예루살렘이 내려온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목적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믿는 것이 아니라 잠시 보이다가 사라지는 안개와 같은 인생을 살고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에 부활의 영광에 참여를 함으로 해서 영원한 생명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믿고 있습니다. 성경은 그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히브리서에서는 그의 안식에 들어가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와 광야라는 교회에서 하나님을 믿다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을 그의 안식에 들어가는 것으로 보여주셨다는 것을 다 알고 있고 그것을 히브리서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피조물입니다. 하나님을 볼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보면 죽습니다. 그것은 창조된 그 어떤 것도 마찬가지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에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어떻게 들어가는 가를 말씀을 하고 있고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은혜의 보좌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보좌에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완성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생명을 얻어 담대하게 하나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은 우리 종의 형체를 입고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보좌 앞으로 가는 길을 보여주셨다는 것을 알고 성경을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사랑을 완성하심으로 해서 우리가 심판날에 담대하게 하나님 보좌 앞에 나아갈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태초에 있는 생명으로 부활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영으로 부활을 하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고 그 영은 하나님으로 부활을 하셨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생명을 얻게 하심으로 해서 우리도 담대함을 얻어 주님과 같이 보좌 앞으로 나아간다는 말씀입니다. 신체의 구원입니까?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럴 수도 없지만 만약에 그 신체로 부활을 해서 하나님 보좌 앞으로 가면 그는 소멸이 되고 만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사신 대로 우리도 그 생명으로 살기 때문에 담대함을 가질 수 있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았습니다. 성경에서 생명을 얻게 하는 구속의 일을 다 증거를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생명을 얻은 우리는 세상에서 담대하게 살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인생이기 때문에 혈과 정을 쉽게 포기할 수 없겠지만 그러나 믿음으로 역사를 하면 우리가 가진 생명이 어떠하다는 것을 알고 그렇게 살 수 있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다시 말씀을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태초에 있는 생명을 얻게 하신 일을 완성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역사를 해서 그 생명을 얻은 자 되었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고 그 생명이 있는 우리 성도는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질 수 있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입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바로 알아야 합니다. 그저 인생들이 생각을 하는 그런 사랑을 이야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를 하면서 여러 가지로 말을 하고 있는데 그런 사랑의 뜻을 아는 것은 생명을 얻는 데 있어서 아무 유익이 되지 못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저 인생들이 고상한 척하면서 하는 말장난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미 앞에서 말씀을 드린 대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생명을 얻게 하신 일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온전히 이루셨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니고데모에게 거듭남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고 니고데모의 대답과 같이 두 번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어디 있습니까? 마치 구더기에게 벌레에게 사람이 되게 해서 살게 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람도 고생 가운데 살기 때문에 별로 좋다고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생명은 썩지 않고 쇠하지 않고 아프지도 않고 병이 들지도 않는 그런 생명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인생입니다. 죄를 짓기도 하고 실수도 하고 잘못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생명은 그런 생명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생명을 얻게 하심으로 해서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에 부활에 참여를 해서 그리스도로 더불어 왕노릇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사랑이 얼마나 크다는 것이 상상이 안 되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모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모르고 있습니다. 지금 사도 요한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말씀을 하니까 그 사랑에 대해서 자기들의 이성으로 알고 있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종교인들은 이 생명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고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한다는 그 자체가 모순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같은 생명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에서 형제라 부르기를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형제라는 말씀은 같은 생명을 가졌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고 우리는 그 생명으로 그리스도로 더불어 영생을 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지만 종교인들은 피조물의 신체를 가지고 천국에 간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피조물의 신체로 천국에 들어갈 수도 없고 만약에 간다고 해도 소멸이 되고 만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삼에서 사 절입니다. 찬송하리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이 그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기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습니다. 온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의 생명을 얻으면 두려움이 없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고 그 생명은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태초에 있는 생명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에 대해서 이미 앞에서 충분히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에게 사랑이 온전히 이루어진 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양들로 생명을 얻게 하는 구속의 일을 다 이루셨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고 믿음으로 역사를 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사도 베드로가 말씀을 합니다. 찬송하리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이 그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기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영으로 부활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으로 부활을 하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주님께서 부활을 하심으로 해서 그의 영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일을 거듭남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 그 영은 태초에 있는 생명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거듭남입니다. 우리 안에 거듭난 생명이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고 그 생명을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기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 요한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생명은 이것이니 영원한 생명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피조물의 생명입니다. 반드시 죽습니다. 그리고 죽으면 그것은 다시 살 수 없습니다. 썩어 없어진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고 티끌이 되어 사라지고 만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생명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을 하신 그 생명을 얻게 하심으로 해서 부활의 영광에 참여를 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성도입니다. 이 생명을 얻은 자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잠시 보이다가 사라지는 안개와 같은 생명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었습니다. 그 생명을 보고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은 자이기 때문에 두려움이 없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근신하는 마음이니 하나님입니다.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실 때부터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기 위해서 창조를 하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 피조물들에게 생명을 얻게 하는 모든 구속의 일을 이루시고 부활을 하심으로 해서 우리가 거듭날 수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거듭난 생명이 있는 성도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러나 그 마음에서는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왜 두려워하고 있는가 하면 자기들이 지키고 있는 율법의 행위를 스스로가 알고 있기 때문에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율법을 잘 지켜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남들은 몰라도 스스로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두려워합니다.
사도 요한은 형벌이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온전히 이루어진 일을 모르고 율법을 지키고 있는 사람들이 종교 안에는 너무도 많이 있습니다. 그들이 겉으로는 담대한 척하고 있지만 실상은 늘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왜 두려워합니까? 생명이 없기 때문에 그들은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영원한 생명을 얻는 우리 성도는 절대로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율법의 행위에 빠져 두려워하는 자는 생명이 없기 때문에 반드시 형벌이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종교인들입니다. 말은 참 잘합니다. 아니, 지금과 같이 민주주의 국가에서 무슨 말을 못하겠습니까? 그러나 사람은 다 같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물론 종교에 너무 세뇌가 되어 있는 사람들 중에서는 두려워하지 않고 자기 육체의 생명을 내놓는 사람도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단지 객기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전쟁입니다. 우리는 전쟁에 대해서 많이 보고 영화로도 보았습니다. 병사들이 죽고 사는 가운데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싸우고 있습니다. 그렇게 사상에 빠져 전쟁을 하게 되는 것과 같이 종교에서도 자기가 아는 것이 전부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두려워하지 않는 것과 같이 보이고 있지만 실상은 생명이 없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형벌이 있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입니다. 그가 약속하신 것은 영원한 생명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근신하는 마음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고 주셨기 때문에 믿음이 있는 성도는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도는 생명을 얻은 자입니다. 주님의 말씀과 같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났다는 것을 믿고 있습니다. 그런 성도는 절대로 두려워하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은 자는 설령 육체의 생명에 무슨 화가 있는다 해도 절대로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에 든든히 서 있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입니다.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사랑입니다. 생명을 모르고 사랑이라는 단어를 이야기를 한다는 것은 한마디로 무지한 자의 생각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저 자기 육체의 일을 보고 하나님이 사랑하신다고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목적 자체를 모르고 있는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이름만 들어도 우리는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잠시 보이다가 사라지는 안개와 같은 우리 피조물에게 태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로마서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인생입니다. 이런 생명이라면 저는 절대로 다시 살고 싶지 않습니다. 불교에서 말을 하는 윤회는 저는 절대로 생각하지도 않는 사람입니다. 뭐하러 이 고생하는 인생을 다시 살고 싶겠습니까? 모르겠습니다. 인생이 즐겁고 행복하다면 모르겠지만 저는 절대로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도서에서 말씀합니다. 우리 인생에 대해서 생명을 얻지 못하면 전도서에서 사람이 비록 일백 자녀를 낳고 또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을지라도 그 심령의 낙이 족하지 못하고 또 그 몸이 매장되지 못하면 나는 이르기를 낙태된 자가 저보다 낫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사에서 오 절입니다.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하나님입니다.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언제입니까? 그것을 에베소서에서 사도 바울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창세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기 전부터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을 얻게 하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창세 전에 예정을 하신 그대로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졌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랑입니다. 종교인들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무엇이 하나님의 사랑인지를 전혀 모르고 그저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는 그대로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감언이설이 아니라 성경에서 진리로 인도하심을 받아 하나님께서 진짜 우리를 사랑하신 것이 무엇인가를 깨닫고 믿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이 사랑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런 성도만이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할 수 있다는 말씀을 사도 요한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가를 아는 성도만이 태초에 있는 생명을 얻은 성도만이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할 수 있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생명입니다. 사도 요한은 이 태초에 있는 생명에 대해서 우리가 진리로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게 성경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 생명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 아니, 이 생명을 얻지도 못한 사람들이 종교 안에서 그저 구원이라는 단어를 아는 것으로 그리고 영생이라는 단어를 아는 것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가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없느니라. 새 번역을 보겠습니다. 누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자기 형제자매를 미워하면 그는 거짓말쟁이입니다. 보이는 자기 형제자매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종교 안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눈물을 흘려가면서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 그들이 이 생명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모태신앙이라고 하면서 평생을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그가 생명에 대해서 전혀 듣지도 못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입니까? 저는 절대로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려면 먼저 자기 안에 생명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말씀과 같이 거듭난 자가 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런 성도는 형제를 사랑하고 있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형제 사랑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가 육체적으로 가난하면 도와주고 그가 어려운 일이 있으면 보살펴주는 것이 형제 사랑입니까? 우리 인생은 그림자라는 것을 알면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다. 헛것 같고 그림자 같은 그 인생을 위해서 사랑한다고 하는 것은 어리석은 생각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태초에 있는 생명을 얻게 하신 것을 알고 형제에게도 이 생명에 대해서 복음을 전해서 얻게 하는 것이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형제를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육체의 일을 말씀을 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지금 사도 요한이 우리 육체적으로 하는 사랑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이제까지 생명에 대해서 말씀을 했고 그렇다면 생명을 얻은 우리 성도는 그 생명에 대해서 전해서 형제도 생명을 얻게 하는 것이 형제 사랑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입니다. 그분은 보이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하면 사도 요한은 형제를 사랑하는 것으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하는지를 알 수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종교 안에 있는 사람들은 이 생명에 대해서도 전혀 모르면서도 형제를 사랑한다고 말을 하고 있고 그것을 행위로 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이십일 절입니다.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계명입니다. 사람들은 성경에서 계명이라는 단어를 보면 율법의 행위를 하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형제를 육체적으로 사랑을 해야 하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런 행위를 하는 것으로 자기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이 세상 종교 안에 있는 사람들도 하는 행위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명령입니다.
주님께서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영생이 바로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형제를 사랑한다면 우리 형제에게도 영생을 얻을 수 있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그 형제를 사랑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입니다. 육체적으로 무슨 행위를 하는 것을 이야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졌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사랑은 태초에 있는 생명을 얻은 것을 말씀을 하고 있고 그 생명으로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부활을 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서 형제를 사랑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